백육 쪽 반도체 시작합시다. 플래시 메모리는 수많은 스위치들로 이루어진다. 각 스위치에 영 또는 일을 저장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이게 플래시 메모리라면 이게 플래시 메모리라면 그냥 편의상 가정에서 일을 하는 거야. 요렇게 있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물론 실제로는 이렇지 않아. 그냥 이해를 돕는 차원이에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각 칸에는 영과 일을 넣을 수 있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더라. 그러니까 요 칸이 하나하나에 영과 일을 저장하는 거니까 만약에 내가 요 두 칸만을 쓴다. 그러면 요 두 칸으로 내가 표현 가능한 건 영, 영이 가능하고 영, 일이 가능하고 일, 영이 가능하고 일, 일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내가 만약에 두 칸을 쓴다 가정하고 두 칸만 가지고 썼을 때 우리 한글을 자음을 표시한다고 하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까지는 반영이 가능해요. 그쵸? 근데 만약에 내가 또 이렇게 세 칸을 쓴다고 하면 세 칸을 쓰면 이렇게 되잖아요. 일, 영, 영, 일, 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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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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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비읍, 시옷, 이음까지 가능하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 일단 몇 개를 더 하면 되잖아요. 스위치를 몇 개를 더 넣으면 되니까 한글은 그렇게 많은 이진수 자릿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물론 알파벳도 마찬가지예요. 디지털 카메라에서 사진 한 장은요, 수백만 개 이상의 스위치를 켜고 끄는 방식으로 플래시 메모리에 저장된다. 이것도 무슨 얘기냐면요, 어, 사진을 이렇게 착 찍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닭이 있다고 하자. 닭이 있다고 합시다. 꼬리도 있고요. 날개, 파닥파닥파닥 날개. 이게 사진이 색깔이 다르겠죠? 얘는 붉은색인데 붉은색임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더 진하고 약하고 진하고 뭐 이럴 수도 있고요. 부리는 아마 대체로 흰색 아니면 노란색이겠지? 뭐 이런 식으로. 얘는 흰색 닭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돼 있는 거. 한 칸 한 칸을 색깔 표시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노란색은 공공공공 공공공일. 그 다음에 여기에 조금 더 진한 노란색은 공공공공공공일공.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음, 해상도가 높다는 이야기는 용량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이게 무한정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다양한 색 표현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거를 내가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더 세밀하게 나눌 수도 있잖아. 어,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 사진 한 장은 수백만 개 이상의 스위치를 켜고 끄는 방식으로 플래시 메모리에 저장이 된다. 메모리에서는 일 비트의 정보를 기억하는 이 스위치를 셀이라고 한다. 그래서 요거 하나가 셀이에요. 그리고 요게 일 비트란 말이죠. 잘 기억합시다. 플래시 메모리에서의 셀은 그림과 같은 구조 트랜지스터 한 개로 이루어져 있다. 요 셀은 이제 지우고 갈게요. 쓸데없는 건 지우고 갑시다. 어, 요 셀 하나는요, 구조를 잘 보세요. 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N형이 있고, 이쪽에 N형, 그 다음에 이쪽도 N형, 얘가 P형 반도체. 그래서 요거는 npn형 반도체라고 해요. 그리고 얘 명칭을, 얘 명칭을 얘가 소스, 얘가 드레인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위에 극이 하나 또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면 좋은 건 색깔 다르게 표시할게요. 여기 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어, 여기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랑 여기는 절연체예요. 막아주는 거야. 전기 통하는 걸 막아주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윗부분에 있는 걸 G라고 하고요. 얘가 제어 게이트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극이 하나, 둘, 셋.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진짜로 트랜지스터를 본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어, 초등학교 때나 무슨 뭐 회로 같은 거 만드는 그런 기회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이 본 사람들은 기억이 날 수도 있어. 이렇게 위에 트랜지스터가 있고 다리가 이렇게 세 개짜리. 약간 모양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 생긴 거고요. 요 극 세 개가 게이트, 소스, 드레인에 해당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실제로 이런 거를 납땜질을 하지는 않을 거잖아. 그러니까는 요 형태의 그림을 익혀두면 자주 써먹을 거예요. 생각보다 요 그림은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음, 여기가 여기가 이게 여기다 쓸게요. 얘가 floating gate고요. 얘가 굉장히 중요해요. Floating gate가 반도체에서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다 중요하지만 여기에 전자가 있고 없고로 각 셀의 일과 영을 표시하는 게 바로 이 floating gate야. 그러니까 다 중요하지만 극이 세 개인 것도 중요하고 절연체도 중요하고 엔피엔 형태도 중요한데 이게 핵심이더라. 알아두고 시작합시다. 지우고 빈칸 만들어 놓을게요.
트랜지스터 한 개가 셀 하나. 그러면 지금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럼 얘는 총 여섯 개의 트랜지스터가 담겨 있는 메모리 카드일 겁니다. 물론 훨씬 더 많겠지만 floating gate에 전자가 들어있는 상태를 일, 들어있지 않은 상태를 영이라고 정의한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전자들이 있으면 이게 일, 이게 없으면 영. 됐죠? 자, 써놓을게요. Floating gate에 전자가 있, 있으면 일, 전자가 없으면 영. 그럼 내가 어, 언제나 디폴트는 영이에요. 기본값은 영입니다. 영인데 내가 이 여기에다가 이거를 일을 표시해주고 싶으면 여기다가 전자를 막 넣으면 돼요. 막 넣으면 돼. 그랬다가 다시 이걸 저장을 다시 다른 걸로 바꾸고 싶잖아. 그러면 얘를 영으로 바꿔주고 싶으면 얘를 없애면 돼요. 전기를 흘려주면 전자가 생길 거고 안 흘려주면 없어지겠죠. 근데 얘네도 절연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두면 전자 있는 상태로 전기를 끊잖아. 그럼 이렇게 남는 거야. 그러면 일로 남아요. 만약에 내가 여기 전자가 없는 상태로 전기를 끊으면 얘는 영으로 남는 겁니다. 그래서 플래시 메모리는요, 여러분들이 어, 스마트폰에도 외부 저장 장치 쓰기도 하고 유에스비 같은 것도 쓰잖아요. 전기를 공급하지 않으면 얘는 여기서 고정이 돼요. 그게 특징이야. 전기를 공급하지 않아도 이 형태 일 또는 영이 유지가 돼야 하잖아. 그래야 내가 카메라를 찍고 다른 데 옮기게 되면 바로바로 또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플래시 메모리의 핵심 중에 하나는 전기를 공급하지 않으면 절연체가 여기 전자가 밖으로 나가는 거를 막아주고 네, 들어오는 것도 막아주는 겁니다. 요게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다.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요게 언제나 핵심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헷갈리기 전에 미리 얘기합시다. 여기 두 번째 단락 있죠? 두 번째 단락을 이렇게 묶어요. 이렇게 묶어서 두 번째 단락은 뭐라고 쓰느냐? 여기다가 써줄게요. 이 문단은 메모리 카드에 있는 내용을 읽을 때예요. 분리를 해. 찢읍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이랑 네 번째 단락 삼 그리고 사 문단은 쓸 때야. 그러니까 이거는 기록할 때라고 봐도 되죠.
여러분들이 어떤 거 사진을 찰칵 찍어. 찍으면 삼 문단, 사 문단을 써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다른 거 옮겨서 그거를 다시 한번 띄워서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이 문단에 있는 읽을 때의 원리로 접근을 해야 돼요. 이거를 잘 구분을 해야 돼. 자, 왜 그러냐면요. 보세요. 이제 읽을 때부터 보도록 합시다. 플래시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읽을 때에는 중요한 거죠. 읽을 때 동그라미 같은 거 쳐놓으면 편해 나중에. 그림의 반도체 D에 삼 볼트의 양의 전압을 가한다. 드레인이죠. 이쪽에 삼 볼트를 가해요. 플러스 그걸 여기다 가해. 여기다 가하게 되면 읽을 때야. 읽을 때 가하게 되면 다른 한쪽의 반도체인 소스로부터 전자들이 D쪽으로 이끌리게 된다. Floating gate에 전자가 있을 때에는, 그러니까 얘가 여기 있는 전자가 이쪽으로 간다는 얘기야. 여기 있는 전자가 이쪽으로 가게 돼요. Floating gate에 전자가 있을 때, 그러니까 지금 일인 상태라고 얘기를 합시다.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있을 때에는요, 잘 들어요. S로부터, 소스로부터 오는 전자와 floating gate에 있는 전자가 마치 자세 같은 서로 반발하기 때문에 전자가 흐르기 힘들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봐봐요. 내가 여기에 전압을 가했잖아. 삼 볼트를 넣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애들이 이렇게 가야 돼요. D로 가야 돼. 얘가 플러스니까 더하기 쪽으로 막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얘 마이너스가 이쪽으로 끌려갈 거 아니냐? 근데 여기 전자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충돌이야. 얘가 이미 마이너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얘가 이쪽으로 못 가요. 이동 자체가 안 돼요. 지금 얘기는 그 얘기입니다. 전자가 흐르기 힘들다. 한편 floating gate에 전자가 없는 상태, 여기 만약에 없으면요, 영인 상태, 영인 상태면 S와 D 사이 전자가 흐르기가 쉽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아까 이거 셀이라고 얘기합시다. 여기 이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게 영인지 일인지 궁금하단 말이야. 읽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에 삼 볼트를 가해봐요. 가했더니 얘가 안 가. 얘가 안 가요. 소스에서 드레인으로 전자가 못 가. 전기가 흐르지 않아. 얘한테 전압을 막 가해도 꿈쩍도 안 해요. 전기가 안 흐릅니다. 전기가 흐르지 않으면 뭐예요? 얘가 있단 이야기고, 아, 일이구나 판단하면 되는 거야. 다른 셀은요. 내가 얘한테 전압을 가했더니 전기가 막 흘러요. 쫙 쫙 쫙 막 흘러. 아, 흐르는 걸 보니 여긴 텅 비어 있구나. 그러면 이거는 영이겠지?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읽을 때야. 읽을 때는요, 이 방향이에요. 이 방향이고 여기 방해하는 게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는 거고, 방해하는 게 있으면 전자가 있단 얘기고, 전기가 흐르지 않으니까 방해하는 게 있단 얘기고, 그러면 일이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전압을 가했더니 막 흘러, 막 흘러요. 그럼 여기 전자가 없단 얘기니까 아, 영이구나 라고 읽어주는 겁니다. 자, 읽을 때. 읽을 때는 소스에서 드레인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얼마를 가해요? 삼 볼트만 가하면 돼요. 적당히 조금만 가하는 거야. 얘는 영이야. 이게 읽을 때입니다. 잘 기억해야 돼요. 자, 이번에 쓸 때요. 플래시 메모리에서는 두 가지 과정을 거쳐 데이터가 저장된다. 자, 쓸 때는요, 얘는 그냥 간단해. 읽을 때는 드레인에만 삼 볼트의 전압을 가하면 돼요. 근데 쓸 때는 이 단계를 거쳐야 한다. 그럼 일 단계는 뭐냐? 봐. 일단 데이터를 지우는 과정이 필요하다. 일단 뭐부터 해야 돼요? 삭제부터 해야 돼요. 이게 이런 식이야. 내가 이런 두 칸이 있어요. 근데 얘를 일, 공으로 바꾸고 싶단 말이야. 그쵸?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아, 그럼 얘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다 지워요. 완전 다 영으로 만들어. 전부 모두 영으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내가 쓰고 싶은 곳만 다시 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계입니다. 일단 싹 지워. 싹 지우고요. 내가 필요한 곳에 일만 다시 전자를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혹은 기록. 요 부분이 많이 헷갈립니다. 그리고 삭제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뭐예요? 바로 요거예요. 이게 핵심이야. 혹시 여러분들 십삼 번을 만약에 틀렸으면 이거를 깜빡해서 틀린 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지워야 돼요. 모두 영으로 만들고 나서 깨끗한 상태로 다시 시작하는 게 바로 반도체에서 기록할 때의 방법이야. 읽어볼게요. 일단 데이터를 지우는 과정이 필요하다. 데이터 지우기는 여러 개의 셀이 연결된 블록 단위로 이루어진다. 블록 단위, 물론 전부 다 지우는 게 아니고요. 아, 지정해 놓을 거거든요. 내가 만드는 메모리는 한 블록이 여덟 개야. 그럼 이게 다 동시에 바뀌는 거야. 다 영으로 바뀌어야 돼요.
블록에 포함된 모든 셀마다, 자, 요거. 그러니까 사실은 십삼 번에서 묻는 거는요, 지금 읽은 요거 있죠? 블록에 포함된 모든 셀마다, 이걸 핵심으로 물어보는 게 문제 십삼 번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십삼 번을 풀 때는 아, 내가 푸는 요 블럭은 몇 칸짜리냐를 생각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십삼 번에 거기는 두 칸짜리가 하나의 블럭이라고 돼 있잖아요. 한 블럭. 근데 되게 복잡하게 낼 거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여덟 자리를 주고, 여덟 자리를 주고 한 블럭은 네 칸, 한 블럭은 네 칸이라고 지정을 하면 더 헷갈려지는 겁니다. 아니, 더 복잡하게 낼 거면 이럴 수도 있어요. 똑같이 여덟 자리를 주고서 하나의 반도체는 여덟 칸이 다 한 블럭이다. 다른 반도체는 네 칸씩 한 블럭이다. 그러면 머리 막 헷갈리거든요. 이거는 약간 좀 쉽게 낸 거고. 블록에 있는 셀은 한꺼번에 동시에 적용이 돼야 돼요. 요게 지금 되게 중요한 거야. 모든 셀마다 G, 게이트의 영 볼트, P형 반도체 약 이십 볼트 양의 전압을 가하면, 자, 이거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까는 읽을 때는 우리 요 방향이라고 했잖아요. 전기가 여기서 여기로 삼 볼트를 가하면 얘는 영 볼트니까 전기 이렇게 가잖아. 읽을 때는요, 반대예요. 읽을 때는 이 방향이에요. 영을 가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디야? P형 반, 여기에다가 이십 볼트를 양의 전압을 가하는 겁니다. 아까는 전기가 여기에서 여기로 흐르는 게 목적이었다면 읽을 때는 여기에서 여기로 흐르는 게 목적이야. 보세요. 잘 보세요. 음, 따라와. 양의 전압 이십 볼트짜리를 가하게 되면 floating gate에 전자가 있는 경우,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전자가 있으면 있는 경우야. 지금 있는 경우라는 건 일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있는 경우에는 전자가 터널 절연체를 넘어서 P형 반 이동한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영, 이십 볼트를 세게 주게 되면 절연체니까 원래 못 나와갑니다. 그러니까 저장하는 공간이었고 얘가 보호하는 거지만 세게 주면 얘네들이 훌쩍 뛰어넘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비는 거야. 비면 어떻게 돼요? 그럼 영이지 뭐. 그래서 모두 삭제하는 단계가 바로 이 단계예요. 반면 전자가 없는 경우에는 floating gate에 변화가 없다. 따라서 해당 블럭의 모든 셀이 영이 된다. 원래부터 없으면 가만히 있는 거야. 원래부터 없으면요, 아무리 전, 이거 전압을 걸어줘도 넘어갈 게 없잖아. 그러니까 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가볍게 영 볼트하고 이십 볼트를 주게 되면 있는 놈들은 넘어와서 비고, 없으면 원래부터 없었으니까 그냥 빈 거고. 그쵸? 자, 그 다음에 터널 절연체는 전류 흐름을 항상 차단하는 일반 절연체와 다르게 일정 이상의 전압이 가해졌을 때에는 전자를 통과시킨다. 그게 여기서는 이십 볼트예요. 그러니까 십구 볼트를 넣어도 얘는 넘어가지 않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조절을 하겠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전기가 통할 수도 있잖아. 그럼 갑자기 데이터가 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그러니까 이거 읽을 때하고 구분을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얘는 삼 볼트, 얘는 이십 볼트. 그러니까 이거 정한 것도 따로 이유가 있어요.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친 후에야 데이터 쓰기가 가능해지고요. 데이터를 저장하려면, 자, 저장하려면 내가 일을 하고 싶으면 일을 쓰려는 셀의 G에, 이번에는 거꾸로예요. 얘한테 이십 볼트를 줘요. 그리고요, P형 반도체는 영을 줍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가죠? 아마 요렇게 갈 거예요. 전기가 여기서 여기로 가고 싶을 거야. 그리고 이십 볼트는 아까 전기 절연체, 절연, 터널 절연체 넘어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이렇게 떠다니는 놈들이, 떠다니는 놈들이 이쪽으로 훌쩍 넘어갈 거야. 그러면 채워져요. 그러면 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셀에 봐, 다 영이에요. 여기다가 일을 넣고 싶으면 얘는 이쪽에 이십 볼트, 이쪽에 영 볼트. 그러면 여기 있는 전자들이 후라락 넘어가서 여기 척척척 들어가죠. 그러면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일이 되는 거라고. 그럼 영을 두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내버려 두면 돼요. 가만히 있으면 돼. 아무것도 안 건드리면 안 넘어갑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울 때는 전부 다 전기를 영, 이십을 걸어주는 거고, 쓸 때는 내가 일로 바꾸고자 하는 거에만 G에 이십, P형 반도체에 영 볼트를 걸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일의 상태가 된다. 플래시 메모리는 이걸 뭐 설명이니까 대충 원리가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우리 십삼 번 먼저 풀어보도록 합시다. 십삼 번을 보세요. 윗글과 보기에 따라 플래시 메모리의 일, 영을 영, 일로 수정하려고 할 때 이거를 여기다가 할게요. 십삼 번이야. 잘 보세요. 일, 영을 최종 단계에서는 영, 일로 수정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첫 번째, 일 단계에서는 일 단계에서는 영, 영으로 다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여기에 영 볼트를 가하고 여기에 이십 볼트를 가하게 되면 다 넘어오거나 얘는 넘어올 거고 얘는 없으니까 그냥 영이고 그러면 영, 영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영, 일로 간다 그랬지? 이 단계는 얘는 그냥 가만히 오면 돼요. 얘는 그냥 가만히 오면 되고, 그러니까 이게 얘 한번 바뀌고 영이 됐고, 얘는 원래부터 영이고, 얘는 내버려 두면 되고, 얘는 이제 여기다 어떻게 하면 돼요? 영 볼트, 이십 볼트 걸어주게 되면 전자가 막 넘어가서 얘는 일로 바뀌겠죠. 요거야. 이겁니다. 핵심은요, 모두 걸어준다는 거야. 그래서 봐봐. 지금 왼쪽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자가 있으니까 일이고 얘는 없으니까 영이 맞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일 단계에서는 어디에 걸어줘야 하느냐 표시해 볼까요? 이게 기역, 그 다음에 이게 니은, 이게 디귿, 이게 리을이라고 치면 처음에는 다 거는 거야. 처음에는 다 걸어야 되니까 기역과 니은에 이십 볼트를 가해야 돼요. 둘 다 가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만 가하면 돼요? 얘만 가하면 돼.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리을에 이십 볼트를 가하면 돼요. 그래서 몇 번? 그래서 삼 번이야. 근데 정답률이 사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여기 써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대부분은 틀린 애들 거의 다는요, 찍은 학생들 말고 틀린 학생 대부분은 얘는 어? 신경 쓰지 말아야지. 그러면 얘 안 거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틀렸다면 일 번을 골랐을 거야. 일 번을 골랐다면 아까 우리 거기 있죠? 블록에 있는 모든 셀을, 모든 셀에 이십 볼트를 걸어준다. 요거를 넘어간 거지. 요 한 문장을 넘어가면 십삼 번이 틀리는 거야. 그쵸? 그것만 이해하면 돼요. 이게 어렵고 이게 어렵진 않을 거야. 근데 뭐가 어려운 부분이냐? 여기에도 걸어주는 거고, 왜 여기에도 거느냐? 동시에 모든 셀에 전압을 걸어준다. 지울 때는 일단 싹 다 지운다. 그게 있든 없든 간에 무조건 다 걸어주고 보는 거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요거. 그래서 답은 삼 번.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알면 되게 쉬운데, 물론 뭐 아주 쉬운 건 아니지만 모르면 진짜 눈에 안 보인다고. 더군다나 이거 평가원 거면 유월 아니면 구월이잖아요. 되게 중요한 시험이면 이런 거 눈에 잘 안 띈다고. 그러니까 평상시 연습을 해둬야 돼요. 십삼 번 됐지? 자, 그 다음 그 왼쪽 다시 올게요. 여기 마지막 단락 보도록 합시다. 플래시 메모리는 이피롬과 이피롬의 장점을 취해 만든 메모리이다. 이피롬이라고 읽으면 돼. 이피롬은요, 한 개의 트랜지스터로 셀을 구성해요. 셀 면적이 작아요. 촘촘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데이터를 지울 때 칩을 떼어내어서 자외선으로 소거해야 돼요. 아, 그럼 어떻게 지우냐? 여러분들 집에 언제나 자외선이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너무 불편한 거야.
그 다음에 이피롬 같은 경우에 전기를 이용하여 간편하게 데이터를 지울 수 있지만 셀 하나당 두 개 트랜지스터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만약에 똑같은 일 기가라도요, 이피롬은 요만한 크기면 되고요, 이피롬은 두 배가 필요해요. 너무 공간 낭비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피롬의 공간면에서의 장점 취하고 이피롬에서의 전기를 주면 지울 수 있는 거를 취하고, 이 둘 다 취하는 게 바로 그 플래시 메모리더라. 플래시 메모리는 한 개 트랜지스터로 셀을 구성하고요. 전기적으로 데이터를 주고 쓰고 지울 수 있다. 한편 메모리는 전원 차단 시 데이터의 보존 유무에 따라 휘발성, 비휘발성 메모리로 구분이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알아두면 도움 될 거야. 휘발성, 비휘발성은요, 어, 여러분들 컴퓨터나 아니면 여러분들 유에스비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유에스비는 저장을 한 다음에 뽑아도 그 안에 계속 남아있죠? 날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비휘발성 메모리예요. 근데 여러분들 쓰는 컴퓨터나 노트북 같은 데 보면 여러분들 요거 해보잖아요? 컨트롤 씨 브이 하잖아. 어떤 단락 쭉 저장하고 설정해서 복사 되잖아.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껐다가 다시 키면 이때 저장했던 내용들은 하나도 없죠. 일시적으로 메모리에 저장되는 거지. 컴퓨터를 끄기 전까지는 계속 있죠. 근데 끄기 전까지 계속 있지만 껐다가 키면 다시 사라지잖아. 자, 이런 형태를 휘발성 메모리라고 합니다. 램이라고 하는데, 휘발성 메모리는 보통 여러분들 컴퓨터에 뭐 십육, 십육 기가 뭐 이런 거 쓰잖아. 그 램이 바로 휘발성 메모리고요. 유에스비나 플래시 메모리 같은 거는 저장이 가능한 거잖아. 비휘발성 메모리라고 합니다. 휘발성, 비휘발성. 플래시 메모리는 아무리 아무리 전기를 더 이상 공급하지 않아도 날아가지 않죠. 비휘발성이에요. 이런 장점 때문에 휴대용 디지털은 주로 플래시 메모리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저장한다. 됐죠? 자, 십일 번. 뭐 쉬우니까 답만 얘기할게요. 사 번. 셀의 데이터를 읽을 때 전류가 흐르면 데이터 값이 일이다. 자, 읽을 때예요. 어, 지웠는데 읽을 때입니다. 읽을 때 전기가 흐르면 뭐예요? 흐르면 막는 게 없죠. 막는 전자가 없으니까 뭐예요? 영입니다. 그쵸? 틀린 거야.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흐르지 않으면 안에는 전자가 가득 차서 나를 막잖아. 막으니까 전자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일이에요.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십이 번은요. 간단하게 갈게요.
십이 번에 음, 기역. 크기가 작고 휴대하기 편한 디지털 기기. 자, 크기가 작아요. 크기가 작다의 핵심을 두고 이해하면 이건 이피롬 장점이에요. 그렇잖아? 니은. 정보가 어느 위치에 저장되어 있더라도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저장장치. 쉽고 빠르게 찾는다 이야기는 본문에 나온 적이 없어요. 디귿. 전원이 공급되지 않더라도 그대로 보존할 수 있다. 요거는 비휘발성 메모리의 특징이죠. 그 다음에 리을. 데이터를 쉽게 기록하고 삭제할, 쉽게 기록할 수 있고 삭제할 수 있는 거는 이피롬 장점 혹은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자, 마지막에 미음이요. 일정 정도 이상의 전압이 가해지면 전자를 통과시키는, 어, 이거는 그냥 반도체 특징입니다. 트랜지스터 특징이잖아요. 그러니 지금 여기서 플래시 메모리를 만든 목적 중에 하나는 크기 작은 거, 저장이 가능한 거, 쉽게 저장 쓰고 읽기가 가능한 거, 요 세 개는 몇 번이죠? 그래서 이 번이에요. 그래서 이 번이 답이에요. 이건 아예 안 나오고 이거는 뭐 굳이 말할 필요 없는 일반적인 특징이니까. 그래서 답은 이 번. 십삼 번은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여기까지가 십일 번, 십삼 번. 음...